현재 삼만 이천육백오십인데 먹어놓은 게 좀 많아요. 얘 한번 세팅을 좀 해줘 볼게.
되겠니?
와, 먹이곤 싶은데 저게 없네. 오씨, 뭐 이렇게 높아? 와, 뭐 이렇게 많이 먹었어? 뭐야 이거? 이 새끼. 야, 뭐 이렇게 잔뜩 먹은 거야? 천구백, 천구백. 오우씨, 뭐 다 높은데? 잠깐만. <laughs> 야, 이거 어떡하지? 와, 진짜 얘가, 얘가 존내 귀하다. 진짜. 불길한 수정이 너무 귀해. 아씨, 이럴 줄 알았으면 정가 남용하지 말걸. 꼼꼼하게 쓴다고 썼는데 항상 이러네요. 하루에 한 번씩 정가 안 되냐고? 되긴 되지. 하루에 한 번은 되지. 그죠? 근데 막말로 하루에 한 번이잖아. 야, 씨발, 지금 여기 먹일 게 몇 갠데 이거 정가로 다 먹이려면 마, 야, 보름 걸려, 보름. 이거 씨발 하루에 한 개씩이면 보름이요. 야, 야, 이렇게 한다고 답 안 나와. 이렇게나 하자. 어, 이거라도 열심히 하다 보면 뭐. 자, 성장합니다. 어, 얼마 안 올라. 구십 정도 오르는데? 일단 먹일게요. 아하이, 참. 이러면은 삼백 정도? 삼백 점 넘게 맛이 가네요. 어, 맛이 가.
아림없지.
이걸 다 먹인다고 해도 삼백이 오르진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먹여볼게. 그냥 먹여보자. 씨부레. 앞뒤 안 보고 그냥 먹여보겠습니다. 몇 가지 오르나 한번 보자. 오, 야, 그래도 많이 올랐어요. 한 백, 백, 백칠십이 남았습니다. 백칠십. 이거를 더 먹여볼까? 한번? 더 먹여봐. 뭐 대충이라도 뭐라도 씨발 한번 먹여보자. 억지로 막 쑤셔 넣다 보면 뭐라도 되겠지. 아, 그래도 조금 올랐어요.
오빠 바보 아니다.
오케이, 자, 어, 여기서 잔머리를 써볼게. 여기서 노블레스 코드를 갈게요.
목표를 포착했다.
잔머리를 써서 노블레스 코드를 가서 어, 얘한테 들어가는 유효타를 먹어도, 와, 먹일 게 없구나. 와, 방금 다 먹였지.
아름답지.
와, 조졌네. 아, 유효타를 먹이나 마나잖아 이제. 와, 나 왜 이거 순서를. 일단 한번 가볼게. 오늘 한번 올려보자.
Nope. Nope.
와.
Nope.
되겠니?
살려줘, 씨부레 뒤지겠어. 그만 때려, 이 새끼야. 아이, 씨부레. 와, 또 뭐가 날아오네요.
팔십구잖아. 십칠. 또 가. 또 가, 씨부레, 또 가. 에이, 가, 가. 계속 가, 씨부레. 계속 가는 거지, 뭐. 인생 뭐 있어? 지금 십육이 부족합니다. 아, 십칠. 제발. 제발 올라가라. 구십사. 구십사. 제발. 개새끼야! 하, 씨발. 한 번 더? 한 번 더?
에?
오! 음. 아, 씨부레. 그래도. <laughs> 대성공 존내 떴는데? 음, 그래도. 다음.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laughs> 자. 뭐라고? 창고에 있는 거 싹 다 무겨봐요. 어차피 나중에 계정 청소하시는 것도 있으니 홀리는 안 건드려도 되겠네. 너 누구 계정을 조질라고. 야, 이 새끼야!
약을 팔아?
저게 내가 바본 줄 알아, 저 이씨. 야, 너 형이 바본 줄 아니? 홀리는 마법사니까 하나 바꿔보는 건 어때요? 어? 오! 야! 하나만 바꿔도 되겠네. 오! 용티! 어우, 좋은데? 오, 용티야. 야, 이씨. 오케이. 자, 마부를 바꾸겠습니다. 어, 우리 부제가 예전에 선물해줬던 요거 있어요. 요거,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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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어, 체력 백짜리. 요거, 요거. 근데 참고로 사업을 해야 돼요. <laughs> 일단 가격 한번 보자. 이게 사십만짜리거든? 근데 최대가 육백이야. 네 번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하나에 사십만 정도라고 생각을 했을 때 열두 번, 사백. 야, 이거 그냥 풀업그레이드 싼 거 같은, 아, 아니냐? 이거 그냥 업그레이드하는 게, 잠깐만, 이거 씨부레. 제가 언제 또 풀업을 산 적이 있습니까? 그런 적 없죠? 인생은 뭐다? 도전!
Nope. Nope.
와, 세 장 넣어서 한 번 업그레이드.
Nope.
아,
Nope.
오케이. 두 번 더 남았습니다. 와, 씨부레, 업그레이드 해도 많이 넣어야 되네.
Nope.
아이, 씨부레 존나 안 뜨네.
Nope.
뭔가 이상한데?
Nope.
와.
Nope.
네 번째 안 떴고요. 다섯 번째.
Nope. Nope.
여섯 번째.
Nope.
어림없지.
내 씨발 언젠가 이게 독이 될 줄 알았어. 내 부자한테 받을 때. <laughs> 이미 이억을 해서 이거 계속 해야 되잖아요. 끝장 봐야 되잖아. 성의가? 성의냐 함정이냐? 야, 확실히 얘기해. 성의야 함정이야? 솔직하게 말하면 할게. 성의야 함정이야?
Nope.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어, 구십 됐고요. 아, 여기서 한 번에 떠야 돼. 제발. 너무 많이 썼어. 이분은 진짜 한 번만 제발. 가자! 한 번!
Nope.
우와.
어림없지.
Nope.
제발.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제발!
Nope.
우와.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Nope.
아, 씨발. 제발. 야, 이씨.
되겠니?
아니, 아니, 웃기지 않아요, 여러분? 자, 봐봐. 자, 얘기를 해봐. 내 말이 합리적인지 아닌지 한번 잘 들어봐봐. 봐봐. 선물을 줘. 저 카드가 줄 때도 사십만이었어. 그죠? 사십만짜리를 줘. 그리고 형, 이거 잘 쓰세요. 어쩌고 얘기를 해. 근데 나가는 돈이 육백이 넘어. 나가는 돈이 토탈 칠백 얼마야. 근데 정가를 하면 육백이면 사. 근데 내가 칠백 얼마를 들어갖고 저걸 굳이 써야 돼? 저게 맞는 거야? 와, 조금 오바됐다, 조금. 와, 씨부레. 어쨌든 만들었다. <laughs> 아, 나사오, 히슬, 한정, 가속. 백오십육 플러스 삼십. 저는 가속을 안 키우고 갈게요. 버퍼 구인인 줄 알고 안 올려나? 야, 근데 웃기는 게, 와, 풀파티가 없구나. 와, 이거 너무 심각하다. 풀파티가 아예 없어요. 다 이 인이야. 이건 좀 심각한데? 진짜? 많이 심각한데? 야, 웃기는 거는 내가 지금 버퍼로 구인을 하고 있는데 쓸데가 없어서 지금 딜러를 못 썼거든? 신청이 안 와. 야, 이거 사람들이 다 포기한 거야, 뭐야? 이거 포기한 건가? 끝!
다음 영상에서.
감사 thank you요. 아니, 애초에 사람들이 포기하고 파티를 안 보는 것 같아. 그쵸? 그런 느낌이지. 야, 봐봐. 삼 일이 나 하나야. 이게 말이 돼? <laughs> 씨부레. 이게 말이 돼? 씨부레 삼 일이 나 혼자야. <laughs> 야. 이게 말이 되냐고! 개똥 같은 거.